피부가 건조하거나 피지 분비가 줄게 되면 가려움을 느끼곤 하는데요. 하지만 보습제를 발라 몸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목욕을 할 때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는 클렌저 사용을 자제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몸이 가렵다고 느껴진다면 뜻밖의 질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뜻밖의 질병 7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갑상선 기능 항진증. 목 앞쪽에 위치한 내분비 기관인 갑상선은 우리 몸속 에너지를 교환하거나 대사작용의 속도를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을 생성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갑상선 호르몬이 과잉 분비된다면 피부가 가렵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인해 피부에 흐르는 혈류량이 증가해 피부 표면 온도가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것으로, 이로 인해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외부 자극에 민감해지면서 작은 자극에도 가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 가려움이 지속되면서 평소보다 더위를 잘 느끼고 맥박이 빨라지며 초조한 듯한 느낌이 동반된다면 갑상선 기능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당뇨병. 당뇨병이 있을 경우 손상된 신경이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고 과민해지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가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고혈당이 심해지며 탈수 증상이 나타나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나타나는 것으로, 동시에 갈증이 심해지면서 화장실을 자주 간다면 당뇨병일 가능성이 크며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가 혈당이 높아질수록 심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철결핍성 빈혈. 몸속 철분이 크게 부족하거나 음식을 통한 철분 섭취가 모자라도 가려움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철분은 가려움을 느끼게 하는 구성 성분 중 하나로, 철분이 부족하면 아주 작은 자극에도 신경이 쉽게 반응해 가려움증이 생깁니다. 이때 가려움증과 함께 어지럼증, 피부 창백해짐이 동반되고 있다면 빈혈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혈액암, 악성 림프종. 드물지만 이유 없는 피부 가려움의 원인이 혈액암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 속에는 히스타민 등 가려움을 유발하는 물질이 많은데 혈액세포가 급증하게 되면 가려움 유발 물질도 함께 늘어나며 가려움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목, 가슴, 겨드랑이, 복부 등의 부위에서 통증 없이 가려움이 느껴지며 림프절이 서서히 계속 커진다면 혈액종양내과를 방문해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콩팥 기능 이상. 콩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콩팥 기능이 저하되고 콩팥 질환이 생기게 된다면 몸 곳곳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쌓인 노폐물이 피부에 자극을 주면서 가려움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이유 없이 온몸이 가렵다고 느껴지면서 무기력하고 다리에 부종이 쉽게 생긴다면 콩팥 기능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간 경변증. 간 질환 중 하나인 간 경변증도 피부 가려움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간 경변증은 염증에 의해 간이 섬유화되면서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으로 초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간 경변증이 진행되면 얼굴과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뿐만 아니라 몸 전체가 심하게 가려운 가려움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진성 적혈구 증가증. 적혈구가 필요 이상으로 증가하는 진성 적혈구 증가증의 경우에도 피부 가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적혈구가 증가하면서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히스타민이 많이 생성되고 피부를 지나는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피부 표면 온도를 증가시켜 가려움을 느낄 수 있는 최소한의 자극에 대한 강도를 낮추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몸이 간지러울 때 의심해 볼 수 있는 질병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몸이 간지러우면 가장 먼저 피부 질환을 의심하게 되지만 가렵다는 느낌이 지속된다면 단순한 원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피부가 계속 가려운 것이 특정 질병에 걸렸다는 것을 얘기해주는 우리 몸의 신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만약 가려움과 함께 전과 다른 이상 증상도 나타나고 있다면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꼭 검진 등을 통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